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가 성도님들과 성도님들의 가정에 충만히 임하길 소망합니다. 아멘. 솔로몬은 성전과 왕궁을 20년 만에 완공하였습니다. 참 큰 공사가 마쳐졌으니 얼마나 큰 기쁨과 감사의 시간이었겠습니까? 우리가 보통 이렇게 큰 공사를 마치고 나면은 그 공사 마쳐졌을 때 이렇게 생각할 것 같습니다. 아, 이제 다 끝났다. 모든 노력이 끝났고 이제는 누리고 또 즐기면 된다. 이런 마음이 생겼을지 모르지요. 20년이라는 시간이 결코 짧지 않은 어려움의 시간이었기 때문에 그러할 겁니다. 그래서 준공식을 끝으로 생각할 수 있지만 오늘 본문은 준공 이후가 신앙의 본게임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큰 일을 해낸 사람보다 큰 일 이후에도 날마다 똑같이 자리를 지키는 사람을 기뻐하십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세 가지 세움의 사건이 등장합니다. 세움의 사건이 등장합니다. 첫 번째는 2절부터 6절을 근거로 해서 본다면 도시를 세우고 그 안에 살아가는 백성들을 세워가는 시간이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솔로몬은 받은 성읍들을 재건했고요. 북쪽 경계를 안정시켰습니다. 또 성채와 저장고와 도시, 병거와 말의 성읍까지 이 각종 생활에 관계된 것, 그리고 방어 체계를 갖추게 됩니다. 쉽게 얘기해서 백성들이 평안하게 살 수 있는 인프라, 이 겉으로 보이는 도시와 시스템을 세워나갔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두 번째 세움은 7절부터 10절을 보면 나타나 있습니다. 바로 이 도시 그리고 그 시스템 안에서 살아가게 되는 사람들을 바로 세워나갑니다. 그 시스템을 운영할 수 있는 사람을 하나의 질서를 가지고 세워나갔다라는 것이죠. 크게 보면은 남아있는 이방 민족들, 솔로몬이 쫓아내거나 멸하지 않고 이 품었던 이방 민족들은 역군으로 사용합니다. 그래서 이 힘든 일을 포함을 해서 어떤 이 건축물들을 세워간다든지 나라의 어떤 재건 사업을 할 때에 역군으로 쓸 사람들을 바로 이방 민족으로 삼았다라고 볼 수 있고요. 이스라엘 민족은 그들을 다스리는 군사나 관원으로 세워서 이 질서를 부여합니다. 그래서 이방 민족과 이스라엘 민족이 다투거나 싸우지 않고 서로의 경계를 지키면서 안정화시켰다라는 것이죠. 세 번째 세움은 가장 중요한 세움입니다. 예배를 세웠다라는 겁니다. 12절과 15절에 보면 중점적으로 나타나 있죠.
날마다 또는 안식일마다 또는 초하루마다 그리고 세 절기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정해진 제사를 하나님께 드렸다라는 거예요. 오늘날 얘기로 하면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다는 것이 왜 중요하겠습니까? 너무 당연한 것 아니냐 생각할 수 있지만 도시를 세우고 그 안에 사람들을 세우고 큰 왕국과 제국을 건설하고 나서 예배의 중심성을 두었다는 것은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 말씀대로 질서를 세우고 그 질서에 순종함으로 이 제국을 통치해 나가겠다는 솔로몬의 확고부동한 마음이 드러나는 장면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만 이 대한민국과 이 세계가 하나님의 법칙대로 다스려지고 우리가 순종하기를 원한다 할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이 따라가야 되는 겁니다. 실제로 우리의 지역사회와 또 우리가 몸담고 있는 가정과 모든 공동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노력해야 되고 우리가 앞장서야 된다는 것이죠. 바로 솔로몬이 임금이라 본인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자리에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앞서지 않고 하나님을 앞에 두는 것, 하나님의 말씀이 먼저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예배를 세웠다는 그 정신 가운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 세움의 사건을 통해 우리는 인생에 있어서, 우리의 일상에 있어서 네 가지 중요한 길잡이를 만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우리 인생의 길잡이는요, 사람을 살리는 건축을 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우리 인생에 여러 가지를 세워가지 않습니까? 눈에 보이는 거, 눈에 보이지 않는 거, 우리가 100년의 인생 가운데 끊임없이 세워나가고 허물고 세워나가고 허물고 하는 시간을 반복하는데 어떤 건축을 해야 되느냐? 사람을 살리는 건축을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도시와 길과 저장고와 치안을 백성을 위해서 정비했습니다. 자기 자신의 욕심이 아니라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들이 잘 살 수 있는 인프라와 그 모든 그릇들을 만들기 위해 애썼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오늘 사람이 잘 살 수 있도록, 우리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행복할 수 있도록 우리의 하루의 구조를 건축해 나가야 됩니다. 예를 들어 본다면 말 한마디의 길을 세우고 닦아 나가야 됩니다. 말 한마디, 여러분, 말 한마디가 왜 중요하겠습니까? 우리의 말이 비난과 욕심의 말이 아니라 격려와 축복의 한마디로 세워진다면, 그렇게 우리 앞에 나아갈 길이 닦아진다면 우리 주변에 그 길을 함께 밟는 모든 사람들이 행복해지겠지요.
반면에 욕심과 원망과 헐뜸과 소위 말해서 뒷담화의 어떤 그런 말들로 우리 앞에 길들을 닦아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길을 함께 걷는 사람들이 부정적이 되고 불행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말 한마디에 이 길들을 닦아내는 것이 참으로 소중한 건축입니다. 다른 것을 본다면 기도의 창고를 또한 만드는 것이죠. 우리가 도시를 만들 때의 창고가 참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무언가를 저장할, 무엇을 저장해야 되느냐? 기도의 창고를 만들자라는 겁니다. 짧아도 정해진 시간과 장소를 정해서 하나님께 기도의 모든 것들을 쌓아가는 창고를 만들어가는 것이죠. 다음으로 또한 예를 들어본다면 가정의 성벽을 세워나가는 겁니다. 말씀 한 절을 온 가족이 붙들고 살아간다든가 하루에 한번 꼭 예배를 드린다든가 이런 시간을 통해서 가정의 성벽을 세워나가고 세상으로부터 오염되지 않는 거룩한 하나님의 성벽을 통해서 하나님의 공동체로 세워질 수 있는 겁니다. 큰 일보다, 우리에게 주어지는 어떤 큰 일을 이루는 것보다 한 사람 한 사람을 살려나가는 이 작은 건축이 하나님께 영광됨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인생의 길잡이는요, 거룩의 경계선을 분명히 하자라는 겁니다. 거룩의 경계선을 11절의 말씀에 바탕을 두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구분했습니다. 무엇을 구분했느냐? 거룩한 곳과 일상이 진행되는 생활의 장소를 구분했어요. 여러분, 거룩은 차별하자는 것이 아니라 분별하자라는 것이죠. 예를 들어 이렇게도 말할 수 있겠습니다. 내 마음의 문지방에, 내 생각의 문지방에 선명한 no를 하나 그어 놓는 것입니다. 헛된 욕심으로 내가 빠지지 않도록, 쓸데없는 말다툼을 하거나 원망하는 말을 하거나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부정적인 것이 생기지 않도록 그런 생각이 조금이라도 내 마음을 침투하면 단연코 no를 외칠 수 있는, 그 문지방을 넘어가지 않을 수 있는 경계를 두자라는 겁니다. 반면에 선명한 yes를 하나 세우십시오. 내가 힘들고 어렵고 꼭 해야 되겠다는 마음이 계속해서 들끓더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것이라면 반드시 세워나갈 수 있고, 아니면은 거절할 수 있는 yes와 no를 분명히 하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것이 점점 내 마음속에 풍성히 자리 잡을 수 있게, 그리고 하나님의 것이 아닌 것이 멀어질 수 있게 yes와 no를 분명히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거룩한 경계입니다.
어떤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경계를 많이 만들면 만들수록 우리가 자유롭지 못하고 구속받는 것이 아닙니까? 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경계는 우리를 자유롭게 합니다. 주님의 자리를 내어드릴 때 주님이 우리를 인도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이 인도하고 주님을 따라가는 삶은 풍성한 삶이고 자유롭게 되는 삶이지 결코 구속의 삶이 아닙니다. 주님께 모든 것을 내어 맡기고 주님을 따라가기 위해 yes와 no를 분명하게 세워나가는 거룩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 번째 인생의 길잡이는 12절과 15절의 말씀을 근거로 예배를 정해진 대로 꾸준히 드리자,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성실히 하자라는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은 끊임없이 이 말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정한 규례대로, 규례대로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무엇을 뜻하는 걸까요? 큰 감동과 엄청난 사건이 신앙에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정작 이 신앙의 시간과 우리의 인생을 제대로 세워나가는 것은 무엇이라는 겁니까? 규례라는 거예요. 작은 규칙이 우리를 지킨다라는 겁니다. 오늘 12절과 15절의 말씀에서 가장 핵심적인 작은 규칙이 무엇이겠습니까? 날마다입니다. 날마다. 여러분, 날마다라는 말의 뜻이 무엇이겠습니까? 짧아도, 아주 짧은 시간일지라도 정해진 시간에 말씀과 기도를 세워 나가는 것입니다. 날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을 우리가 먼저 세우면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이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인도하는 것이 세워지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일상의 기적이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우리 마음대로 살아서 과연 잘 될 수 있을까? 물음표를 찍는 오늘 하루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친히 나를 인도해 주시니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떤 일이 일어날까 기대하게 되는 것이죠. 소망하게 되는 것이죠. 감사하게 되는 것이죠. 기뻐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 예배를 날마다 정해진 대로 꾸준히 드려야 합니다. 하나님을 꾸준히 찾아야 되고 성실하게 그분 앞에 나아가야 됩니다. 여러분, 일상의 예배는 내가 잘 되는, 내가 영웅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질서를 만들어 가는 겁니다. 24시간의 시간 가운데 하나님 중심의 질서를 예배 가운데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오늘 하루에 여러분의 삶을, 여러분의 가정의 삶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게 되리라 믿습니다. 마지막 우리 인생의 길잡이로 삼아야 될 것은요, 16절에 근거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보면 기초를 놓던 날부터 마치는 날까지 모든 것이 정돈되었다라는 의미입니다. 달리 표현한다면 끝까지의 은혜를 구하라는 거예요. 끝까지의 은혜를 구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시작이 반이다라는 말이 있긴 하지만 말 그대로 시작은 여러분 반입니다. 여러분, 나머지 반은 무엇이겠습니까? 마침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시작만이 아니라 마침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신뢰해야 됩니다. 오늘 내 삶의 작은 마침표를 하나 찍는 것을 연습해야 됩니다. 우리가 기도하다가 아이고 시간 됐구나 집에 가야지가 아니라 기도를 했을 때 작은 기도 제목 하나를 마무리하고 정돈할 수 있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기도의 자리마저 잘 정돈되지 않고 어수선해지면 우리의 일상의 모든 것이 정돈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가족들 앞에, 공동체 앞에 결단한 것들이 있다면 오늘 하루 그것을 끝까지 마무리하시고 정돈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끝까지의 순종을 기뻐하십니다. 작은 것 하나도 오늘 하루 순종하시고 그 순종의 작은 열매를 거두어 가시는 훈련을 하심으로 하나님 앞에서 끝맺음을 잘하는, 끝까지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열매를 경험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의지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시고 순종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솔로몬이 힘들고 어려운 20년의 대공사를 마무리하고 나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살아가려고 모든 것을 정비하고 건축했던 것처럼 오늘 하루도 또 앞으로의 모든 인생의 시간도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솔로몬을 닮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주님, 우리의 삶에 거룩의 경계선을 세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솔로몬처럼 하나님의 것을 먼저 세울 수 있는 온전한 거룩의 경계선이 우리의 일상 가운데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오늘 주님만 의지하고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때에 우리의 인생의 마지막에 귀한 열매를 허락하시는 주님을 오늘 하루도 목도할 수 있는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 두 가지 기도 제목으로 통성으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솔로몬의 건축에서 보았던 것처럼 우리 삶에도 거룩의 경계선이 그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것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구분하고 분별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향대로 우리가 순종하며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역군이 되어 열심히 성실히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을 세워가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도 주님을 의지하며 말씀대로 순종하는데 우리의 모든 힘을 쏟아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그 순종의 끝에 하나님께서 이루시고 열매 맺게 하시는 그 은혜의 순간들을 오늘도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 우리에게 주어진 신앙의 과업과 인생의 모든 과업들을 하나님 안에서 순종하면서 이루어 나가며 그 인생의 마지막에, 오늘 하루의 마지막에 감사로 마무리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솔로몬에게 주셨던 그 말씀을 우리가 바라보며 많은 도전을 받습니다. 하나님, 우리 인생의 거룩의 경계선이 다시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것이 무엇인지 알게 하여 주시고 그것이 먼저가 되게 하시고 그것에 맞추어 우리의 인생의 건축이 시작되며 이어지며 마무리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주님, 시작에서 마침까지 모든 것을 성실히 행하게 하시고 마지막 결단의 마침표를 주님께 맡겨드림으로 은혜의 열매가 맺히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인생에 중요한 것들이 많이 있지만 무엇보다 오늘 하루도 앞으로의 인생도 주님만 의지하게 하시고 말씀대로 순종하게 하셔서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우리에게 감사와 기쁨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루의 첫 시간을 간절한 기도 제목으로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우리의 간절한 기도를, 이 눈물의 기도를 주님 모른다 하지 마시고 다 들어 응답하여 주셔서 주님의 때에 가장 귀한 은혜의 선물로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의 모든 일들을 주님 손에 맡겨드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